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이과세자를 발급받을 수 있는지 배제당하는지를 배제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거래처에서 질문을 받았을 때 제가 일반 사업장을 하나 하고 있는데요. 다른 소규모 사업장을 연 사장님이 이제 예상하건대 연 매출이 4,800만 원이 넘지 못할 것 같다는 거죠. 아주 조그만 사업장을 하나 더 하려고 하는데 이때 간이가 나오느냐라고 물어보게 되면 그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조문을 여러분들이 공부한 게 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사장님. 같은 한 사람이 일반과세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간이과세자를 내실 수가 없어요 라고 여러분들이 잘 얘기를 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조금 어려운 질문인데 사업장에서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경우에 잘 어떤지 자신이 없는 거죠, 회신에. 그런 경우에 저희가 어떻게 회신을 할 수 있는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장님의 한 사업장은 공동사업장, 하나는 단독사업장인 경우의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회신하는 거고 법이 어떻게 되어 있길래 그렇게 회신이 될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 그냥 어디서 보았어요. 만약에 예를 들면 거래처에 안내를 할 때도 그렇고 세무사님한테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거래처에 안내를 하려고 합니다 라고 했을 때 왜 그렇게 판단했니? 라고 세무사님이 물으실 수 있잖아요. 혹은 사수분들이 물으실 수가 있는데 그렇게 선배님들이 물었을 때도 그냥 어디 예를 들면 김지원 세무사님 유튜브에서 그러던데요. 혹은 아니면 어디 블로그를 찾아봤더니 그렇다라고 합니다 라고 대답, 그렇게 여러분들이 얘기할 순 없어요. 그거는 한 1년 차, 그거 안 되시는 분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점점 점점 우리는 이제 세무사님이나 위에 경력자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 이런 조문을 받고 이러한 조문으로 인해서 저는 그렇게 판단했습니다. 제가 맞는지 알려주세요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실력이 정말 많이 향상이 되고 또 그에 따라서 신뢰도 얻을 수 있고, 그 세무사님과 경력자분들한테도 신뢰도 얻을 수 있고 대화하기도 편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회신을 하시는 게 좋을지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에서의 질문인데요. 보세요. 제가 지금 현재 공동사업장을, 그러니까 홍길동이하고 홍길순이하고 둘이 같이 공동사업장으로 일반과세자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공동사업자의 구성원 중에서 한 명이, 예를 들면 홍길순으로 해볼까요? 홍길순이가 조그만 사업장으로 하나, 한 4,800만 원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사업장으로 간이과세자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요. 가능할까요? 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지금 사장님이 가지고 계신 게 공동사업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안 됩니다 라고 자신 있게 얘기하겠지만, 이럴 때 조금 이제 확신이 없을 거예요.
공동사업장? 이게 될까요? 이렇게 이제 의문을 가질 수 있는 거죠. 반대의 케이스예요. 일반과세자로 단독사업장을, 하나의 사업장을, 홍길동이 하나의 사업장을 운영하고 있었어요. 일반과세자인 거죠. 그런데 홍길동하고 홍길순이라는 사람이 하나 더 참여를 해서 공동사업장을 만드는데 그 공동사업장을 간이과세자로 등록을 하고 싶으신가 봐요. 이런 경우에 이런 질문을 받으면 이때도 마찬가지로 일반과세자랑 간이는 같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사례로는 이거는 단독사업장이었는데 혹시 공동사업장에는 뭔가 다른 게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 일단 답을 먼저 보고 가기로 합시다. 공동사업장이 일반과세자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예를 들면 답을 안 보여줬다고 생각하면 아, 일반과세자를 가지고 있으면 간이과세자를 낼 수 없다고 그랬어. 안 됩니다. 예, 사장님 거래처에 이제 안 됩니다 라고 회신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보시면 답이 전혀 반대예요. 예. 그 단독 사업장으로 홍길동이가 단독 사업장, 홍길순이가 단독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데 둘 중에 하나가 일반과세자라고 한다면 홍길동, 홍길동 같을 경우에요. 같은 경우인데 둘 중에 한 사업장이 일반이라고 한다면 절대로 간이과세자를 같이 가지고 갈 수는 없는데 여러분 공동사업장이 일반과세자인 경우에는 혹은 공동사업자 중 1인, 공동사업자가 일반과세자인데 그리고 혹은 공동사업자가 간이과세자일 경우 공동사업자라는 개념이 끼어들면 간이과세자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뭔지는 뒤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답, 네, 가능합니다. 단 기타 간이과세 배제 요건을 모두 충족했다는 전제하에겠죠. 사장님이 간이과세자로 내오려고 하는 업종 자체가 저희가 간이과세 배제 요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지역 기준, 업종 기준, 그리고 복식부기무자 안 되는 것들, 그런 요건들은 다 충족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 사장님이 간이과세자가 안 되는, 예를 들면 도소매업을 가지고 오셨다. 이런 건 지금 그런 건 논외. 예. 그런 거 다 충족을 했는데 단지 하나 지금 간이과세자라고 내려고 하고 있는 사업장이 그런 기타 배제 요건들은, 기타 간이과세 배제 요건들은 다 충족을 했는데 일반과세자인 사업장이 하나 더 있다. 근데 그게 내 이름으로 같은 단독 사업장이 아니고 공동사업장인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라고 한다면 양쪽 케이스 다 어떤 케이스든지 다 네 가능합니다요. 답은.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게요. 가서 봅시다. 판단 근거 법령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여러분 간이과세자의 적용 부가가치세법에 가시면 제61조에 간이과세자의 적용 범위라고 나와 있어요. 동그라미 1번 해가지고 연간 수익금액이 직전연도 연간 수익금액이 4,800만 원 네, 미달하는 개인 사업자는 이 장의 규정, 이 장이 간이과세자거든요. 규정에 적용을 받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다만 다음 각 호의 하나에 해당하는 사업자는 간이과세자로 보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1호, 2호 두 개 있는데요. 지금 2호는 저희하고 상관없는 케이스고, 간이과세자가 적용되지 아니하는 다른 사업장을 보유하고 있는 사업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일반과세자. 여러분들이 요 1항에 부가가치세법 제61조 1항의 1호 때문에 지금까지 사장님 일반 사업자 가지고 있으면 간이과세자 안 나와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1호의 해석이, 그건 이제 쉬운 사례인데, 그러면 공동사업자인 일반과세자를 가지고 있는 경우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호를 해석하는 건데요. 1호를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2인 이상이 상호 출자하여 공동사업장을 경영하는 경우 당해 사업체는 민법상 조합에 해당하는 것으로 그 구성원인 2인 이상이 상호 출자, 이게 뭐냐면 홍길동이하고 홍길순이가 둘이서 공동사업을 하는 경우, 당해 사업체는 두 사람이 하나의 사업체로 있는 경우에는 민법상 조합에 해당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이게 개념이 어렵다라고 한다면 전혀 별개의 한 사람으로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전혀 별개의 한 사람으로 보는 것이므로 그 구성원인 개인의 누구, 여기서 말하는 건 홍길동이나 홍길송, 홍길동이나 홍길순이의 개인의 사업과는 별개의 사업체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홍길동이가 사업을 두 개 하면 그거는 별개의 사업체로 볼 수가 없어서 홍길동이가 일반 사업장을 가지고 있고 홍길순이가 일반 사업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간이를 내줄 수가 없어요. 그런데 홍길동하고 홍길순이가 어떤 둘이서 하나의 상호 출자를 해서 공동사업장을 만들었다라고 하면 그 사업장은 전혀 홍길동이나 홍길순이 개인의 사업과는 전혀 별개의 사업체로 봐야 하기 때문에 본다라고 해석을 한다는 겁니다. 조금 더 요 내용을 깊이 있게 살펴보면 그림으로 좀 살펴볼게요. 홍길동이하고 홍길순이가 공동사업을 차린다라고 보면 여러분 여기가 만약에 홍길순이가 단독사업을 하나 더 하고 있다고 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노란색이에요. 똑같이. 그리고 동그라미예요. 그런 경우에는 두 개를 별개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간이과세자를 낼 수가 없다라는 얘기인 건데요. 지금처럼 홍길동이랑 홍길순이가 공동사업장을 차리게 되면 홍길순이는 동그라미에 이렇게 이게 뭔가요? 지금 주황색인데요. <laughs> 사각형의 새로운 색깔의 하나의 객체가 생겨나는 거예요. 이걸 어려운 말로 전혀 별개의 사업체인 민법상 조합에 해당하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쉽게 이해하면 어려운 말로는 이제 민법상 전혀 별개의 민법상 조합이란 얘기인데, 쉽게 생각하자면 요거 지금 2호 사업장은 전혀 홍길순이랑은 모양도 다르고 색깔도 다른 전혀 별개의 사업체이기 때문에 서로가 일반 사업장을 가지고 있는지 가지고 있건 가지고 있지 않건 간이과세자를 내는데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조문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들 이 조문을 놓고 여러 가지 이제 다툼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과연 이 1호를 지금 이 1호, 이 1호를 해석하는 방법이 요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들이 예규, 사례를 들어서 어떤 예규들이 생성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그런 예규들을 좀 같이 한번 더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 어떻게 그렇게 판단했니? 라고 세무사님이 묻거나 경력자분들이 물으신다고 하면, 저는 이러한 조문으로 인해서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요렇게 예규도 찾아봤더니 역시나 그렇게 나옵니다 라고 얘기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제 요거 생산일자라고 좌표, 요건 좌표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좌표가 재소비 1351 2004년에 지금 생성 날짜가 나와 있는 건데요. 볼게요. 한 제목. 이게 안에 여러분들이 일반 그 예규나 예규, 심판례, 판례 이런 것들을 찾을 때 이 번호를 넣으시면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요. 어떤 내용을 질문을 해서 어떤 사례들이 이 사례들로 인해서 결론이 나왔는지를 보시면 공동사업자와 관련한 간이과세 판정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공동사업은 민법상 조합에 해당하여 그 구성원인 개인의 사업과는 별개의 사업체에 해당하므로 개인사업자 간이과세자가 공동사업자 일반과세자의 구성원에 해당하더라도, 아까와 같은 경우에는 홍길순이 얘기인 거죠. 홍길순이가 공동사업자, 여기가 일반이에요. 여기가 간이이고, 구성원에 해당하더라도 간이과세의 적용이 배제되는 것은 아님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질의를 이렇게 한 거예요. 사례를 들어서 2004년 12월 31일 현재 간이과세자로 등록된 개인사업자가 일반과세자로 등록되어 있는 공동사업자의 구성원에 해당하는 경우와 반대, 이제 간이과세자인 공동사업자의 구성원 중 1인이 일반과세자로 등록된 사업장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 저희가 간이가 나올 수 있나요? 라고 했는데 회신을 어떻게 주냐면 이 같은 얘기예요. 2인 이상이 상호 출자하여 공동사업을 경영하는 경우 당해 사업체는 민법상 조합에 해당하는 것으로 그 구성원인 개인의 사업과는 별개의 사업체를 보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이제 나온 거예요. 회신 자체가. 그래서 이런 얘기들만 보아도 지금 전혀 공동사업장의 경우에는 단독사업장과는 별개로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데요. 요 생성 일자가 너무 옛날 날짜이면 이런 해석들이 조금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서 가장 최근 사례를 한번 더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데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찾아서 여기에 이제 함께 공유를 좀 했습니다.
2014년 사례인데요. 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간이과세자인 공동사업자의 구성원 중 1인이 일반과세자로 등록된 경우에도 간이과세 배제 여부를 판단을 할 때 동일한 판단 근거를 들고 있어요. 민법상 조합에 해당함으로 전혀 별개로 판단하는 것이 맞다라고 지금 그렇게 판단을 했는데, 이 최근 걸 올려준 이유는 예규 이제 어떤 조문을 놓고도 이런 판단하는 예규들이 변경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최근에까지 이러한 입장들이 어떤 간이과세자를 공동사업장으로, 공동사업장은 단독사업장과는 별도로 판단을 하는지 가장 최근 예규까지 한번 찾아보시는 연습을 하시면 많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이 있으면 함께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과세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기준들은 다 충족한다고 보고 딱 공동사업장인 경우 그 이슈만 놔두고 판단을 한 경우니까요. 또 나머지 사례들이 조금 궁금해지고 할 때는 또 경력자분들이나 세무사님들하고 의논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